일단 백호왕만 계속 절망. 근데 내가 이제 저거 걸리면 좀 위험하거든? 그 뭐야, 이거 걸리면 위험해. 아, 이거 죽겠다. 대충 여기가 맞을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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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왔어. 십구. 그래, 살았다. 어. 대충 요렇게. 이게 위험해, 이게. 이 절망이. 감으로 이렇게 피해야 돼, 감으로. <clears throat> 나 안 나왔어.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로. 탁 돌 때. 봤지? 어. 그러면 이렇게 발악도 안 하고 죽는 경우가 많어. 딱 돌 때 해를 딱 날리면 되는데, 저 헬 타이밍이 이 혼돈을 쓰다가 하면 delay 때문에 안 들어갈 때가 많어. 어. 이 정도면 음, 사만 육천이니까 아까랑 비슷하게 열 방당 한 방 더 추가로 들어가는 거? 그 사만 기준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자, 한번 가보자. 어, 지금 내가 이 백호왕 솔플 잡으러 가는 거는 사람이 안 온다는 가정하에는 시도할 수 있는 거고, 이 정도 마력으로는 한 이십만, 삼십, 십오만 정도면 뭐 사람이 있어도 경쟁하면서 해볼만 하고, 근데 이 정도로는 <clears throat> 사람 아무도 안 와야 돼요. 혼자 잡으려면. 그냥 강계는 사 먹는 게 나아요. 이걸로 솔플로 잡을 생각 하지 말고 사 먹는 게 나아. 솔플은 마가 최소 십오만 이상 되면 십만, 십만이나 십오만 그때 되면 한번 시도해보고, <clears throat> 주술사로는 사만으로는 진짜 오래 걸리는 거니까. 근데 사람이 아무도 안 오고 강계는 한번 진짜 꼭 직접 잡아서 먹고 싶다 싶으면 한번 시도는 해봐도 되긴 하는데 추천할 만한 건 아니고. 그리고 얘네는 이쪽으로 옆으로 빼내요. 얘네들 여기 와리가리 칠 거기 때문에 여기 없어야 돼. 얘도 데리고 와. 둘 다. 가다가 절망 걸릴 가능성이 있어요. 데리고 가다가. 범천 범수 다 왼쪽으로. 아, 그러네. 없을 수도 있잖아.
있네. 이거 관계만 있나 본데? 어, 있네, 있네, 있네. 야, 이제 백호왕은 건들지도 않는구나. 그러니까 바다의 빛으로 다 훑고 가가지고 얘들을 요란 식으로 데리고 와. 일단 백호왕만 계속 절망. 근데 내가 이제 저거 걸리면 좀 위험하거든? 그 뭐야, 이거 걸리면 위험해. 아, 이거 죽겠다. 대충 여기가 맞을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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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왔어. 십구. 그래, 살았다. 어. 대충 요렇게. <clears throat> 이게 위험해, 이게. 이 절망이. 감으로 이렇게 피해야 돼, 감으로. <clears throat> 일단 이십 초 지나야 되고, 저놈들을 빼내야 되는데 이 과정이 좀 힘들어. 이 과정, 이 절망 때문에. 절망만 아니면 쉽게 빼는데, 어, 요거 때문에 싫어. 그냥 백호왕만 데리고 가자, 이 상태로. 어, 제가 날리는 건 좀 아프네, 백호왕이 날리는 건. 이게 구름의 기운이면 더 빡셀 거예요. 난 지금 태양이라 그나마 좀 편한 건데, 구름이면 손가락 계속 막 힘들어. 자, 이쪽으로 데리고 오고 절망 걸고 시작. 이렇게 쿨 이렇게 재면서 <clears throat> 음, 지금 좀 쿨 안 쓸 테니까 들어가서 날리고 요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제 딸피 될 때는 체력을 이만 정도 올려주면 안전빵이야. 이 정도. 구름으로 할 때는 되게 힘들 거야 더. 요런 식으로. <coughs> 일단 나 혼자 잡을게요. 시청자분이신 것 같은데. 아! 쿨이 왔었었네. 지금 쿨 재려고 눌러본 거였는데.
근데 솔플로 할 때는 구름도 그렇고 구름이라 더 빡셀 거야. 만약에 승급 안 해놨으면. 그러니까 주술로 잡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추천한 그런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백호왕 입고 혼자서 잡을 저 여력 됨, 그러니까 그 상황이 와주면 잡고 싶으면 한번 시도만 해보는 거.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피 다 깔 때만 주시고 다 까고 나서는 내가 넣을게요. 그러니까 얘 이제 발악한 그 단계부터는 나 혼자 체력 넣을게. 내가 마력 한 술사, 그러니까 현사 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얘를 많이 잡았어. 한 칠, 팔만, 십만 될 때, 십오만 될 때도 잡고, 현인 찍고도 잡아보고 많이. 많이 깠다. 반 넘게 달았는데? 어. 반 넘게 달았어. 노랑, 노랑. 딱 반 달았어, 반. 얼마나 걸렸지, 지금? 한 오 분 걸렸나? 어. 오 분에서 반 깠어. 그 나머지 오 분에 또 반 또 까면 딸피인데, 거기서 이제 부활하면 또 얘가 저 피가 많아져서 적게 부활하면 모르는데 많이 부활하면 좀 빡세. 그래서 부활 못하게 최대한 한 방에 끝나게. 잠깐만, 애들 좀 이동 좀 시키자. 망할. 콤마 들어오면 나가리야. 아까 저 범수 때문에. 저 범수 하얀 놈. 절망 계속 걸어야 돼요. 시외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절망. <coughs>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에헤. <gasps> 개 아파. 만 넘게 달았어.
어차피 중독은 안 죽어. 중독은 백에서 안 달아요. 음, 백에서 안 달거든. 그래서 이 상태로 있어도 괜찮고. 지금, 지금부터 체력 만땅. 꽃마술이니까 최대로 올리고. 이만 이상 있어야 될 거야. 이만 이상. 얘 잡으려면. 늦었어. 방금 딱 쐈어야 되는데. 늦었어. 방금 딱 뒤돌 때 있잖아. 그때 정확히 맞춰야 돼요. 근데 어차피 막타가 아니어갖고. 지금 방금 타이밍이었는데. 에헤이. 저러면 부활. 다시 피 찼어. <clears throat> 예, 피 얼마나 채운 거야? 나가리인데? 아, 놔. <laughs> 젠병알. <clears throat> 다시. 아이씨, 겁나 많이 채웠어. 그지 같은 놈. 원래 한 번만 탁 하거나 두 번 해야지 뭐 세 번, 네 번 하네. 더러운 놈. 문제 없는데. 아, 쟨 또 뭐야. 아유, 진짜. <clears throat> 아, 이러면 또 방해된다고. 음. 잡는데 또 방해돼. 어차피 백호왕 많은데 딴 데 가자. 이거 어차피 관계밖에 없는 놈일 텐데. 좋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닌데. <clears throat> 일단 영상 뽑으려고 이거 잡고 있는 거니까 일단 주술로 솔플 하는 거.
아, 이거 봐. 이거 이러면 다 잡아놓은 거 이게 뭐야. 어. 님들 이거 솔플로 잡는 거 시도하는 건데, 음. 그냥 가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막 나쁜 애들은 아닌가 본데? 에헤이, 방향 안 틀어졌는데 막타 들어갔어. 아, 또 피 저만큼 찼어. 어. 어차피 별거 없을 텐데, 저거 관계밖에 없을 텐데, 뭐 막 다른 거 없을 텐데. 또 들어왔어. <clears throat> 아니다. 어. 그냥 템만 확인했나 본데? 바다의 빛으로 봤나 본데. 어차피 관계밖에 없을 거야. 어. 그러니까 관계밖에 없는 거니까. 뭐 다른 거 좋은 거 있는 건 모르는데. 저거 범천 치면 위험해요. 범수 치면 제가 필살기 쓰고 죽을 수 있잖아. 위험해, 위험해. 저놈 안 보이는 곳으로 보내줘요. 안 보이는 곳으로. 저놈, 저놈. 죽을 때 발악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기가 통하는 애들이 있어. 무조건 막 달라붙고 먹으려고 하는 그런 애들이 아니라 그래도 말이 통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제 채팅을 해보고 통하면 그래도 나름 음, 나쁜 애들은 아닌 거고, 그냥 템 먹으러 다니는 저런 애들이니까. 그냥 헌터들. <clears throat> 쟤네들도 관계보다는 이제 중요한 거 다른 거 먹으러 다니는 거겠지.
강괴는 중요한 게 아니고 다른 템들. 터지는 할퀴기는 이제 버틸 만큼 올리는 거죠, 체력을. 죽지 않을 만큼. 그러니까 혼돈이 백 퍼센트 걸리면 상관없는데 마법보호 때문에 좀 어려워요, 이게. 근데 내 마나가 높으면 금방금방 까가지고 시도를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딱 그게 금방 와서 또 이제 각 노려서 잡고 금방 잡는데 지금 마가 낮으니까 이게 오래 걸리는 거지. 이게 좀 더 안전할 거야. 위에 귀신 있나 본데? 붙어있나 본데? 귀신 아니야? 맞네. 쟤는 <laughs> 진짜 다른 애인가? 아까 걔 아니야? 자객하고 도인팀 아니야? 자객은 찾으러 가고 얘는 남아있는 건가? 아, 걔는 갖고 얘는 다른 애요? 솔플 도전 중이니 감사 감사. 음. 자, 이제 한 세네 대만 치면 돼. 체력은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저놈 좀 왼쪽으로 빼줘요. 저놈. 저놈 저놈. 환두대도 먹어요. 왜? 방금 제가 나왔나 보구나. 음. 이거 저거 뭐야. 누가 먹어갈 수도 있겠다. 지금인가? 늦었죠? 바로 나갔어야 되는데. 아, 지금, 지금 좋았는데. 저게 딸피였으면 쟤 죽었어. 방금 탁 틀었을 때 거의 바로 나갔잖아. 방금이 딱 좋았는데.
나 안 나왔어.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로 탁 돌 때 봤지? 어. 그러면 이렇게 발악도 안 하고 죽는 경우가 많어. 딱 돌 때 해를 딱 날리면 되는데 저 헬 타이밍이 이 혼돈을 쓰다가 하면 delay 때문에 안 들어갈 때가 많어. 어. 요렇게. 근데 지금 마가 낮아서 지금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 마가 한 십오만 정도만 돼도 오 분, 삼 분, 오 분 안에 승부 볼 수 있어요. 어. 내가 마가 낮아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근데 현인이 되면 진짜 삼 분? 아니, 노도 상황 때문에 일 분 안에 다 승부 나요. 길어야 이 분. 크, 분하다 크르르 하고 죽잖아. 어. 그러니까 혼돈을 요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야. 요런 식으로. 이게 이제 얘만 되는 게 아니라 용도 그러고 뭐 수활용 다 요런 식으로. 혼돈을 안 하고 잡으면 계속 부활해요. 되게 높은 확률로. 그러니까 이건 지금 내가 뭐 관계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저거 잡으러 잡는 잡을 수 있다고 한 거 그거 한번 확인차 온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술사는 마 낮을 땐 잡기가 이렇게 빡센데 마가 높아지면 그냥 저거 되는 거야. 막 현인 되면 그냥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혼자서 그냥 다 잡고 다녀. 이런 거. 위에 저기 여기 있지. 이제 승급해가지고 안 죽을 텐데 여기 들어가도 어? 방 들어가지네? 어. 여기 수활용들 막 뜨거든? 수활용 뜨면 이 음악 나. 지금 나오는 부금 있지. 혼자서 그냥 다 잡고 다녀요. 현임돼도 혼자서 다 잡, 아, 현사만 돼도 노편사 돼도 다 잡고 다니고 현인 되면 더 껌이고. 수활용도 방금 같은 요령하고 똑같아요. 걔도 막 딸필 때 부활하거든? 백호왕 마냥 이렇게 혼돈 걸다가 막타 딱 매기면 부활 안 하고 저렇게 딱 죽어. 용은 지금 안 뜨게 해놓은 것 같아. 여기 승급하면 들어올 수 있는 데거든. 일 차 승급 이상. 수령 활용해봐. 근데 글쎄 마 사만에 잡는 거는 비추고 잡을 순 있어요. 잡을 순 있는데 지금 내가 마 사만 사천이잖아.
사만 육천. 그러니까 사만이어도 잡을 수는 있는데 오래 걸리니까 그냥 사는 게 편해요. 어. <laughs> 이것도 지금 세 번 부활한 거잖아요. 세 번. 세 번 부활하고 힘들게 잡은 건데 그냥 편안하게 사는 게 낫고 더 걸릴 수도 있어. 운 없으면 지금 세 번째라 그나마 좀 괜찮은 그건데 마가 높으면 각을 정확히 조절할 수 있어서 부활 안 하게 정확히 노릴 수 있는데 마가 낮아요, 사만은. 그래서 실수가 막 나올 수 있고 계속 부활하고. 그러니까 마 높은 상태에서 사실 현인만 돼도 어, 일로 이렇게 나가진다. 아, 현사만 돼도 좀 어느 정도 잡을만 해지고 십만, 십오만만 돼도 그 정도 되면 잡을만 할 거야. 요런 요령으로.